그리고 또 하나 더 중요한 건 소통할 시간이 없어요. 고이, 고삼짜리가 어디 아버지하고 얘기 나눌 시간이 있습니까? 공부해야지. 그런 상황이죠. 현실입니다. 근데 주일 절기 식탁 예배를 드리면 우리 아이들하고 디베이트를 해보니까 한 시간 반, 두 시간이 후딱 지나갑니다. 언제 지나가는지 시간이 지나가요. 시간이 짧아요. 아이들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마음을 터치할 수 있습니다. 저희 가정에서 첫 번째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디베이트를 했습니다. 아이들하고 디베이트를 하고 나서 이제 평가회를 그날 저녁에 가졌습니다. 얘들 어떠냐 그랬더니 우리 딸 고삼짜리 딸이 얘기하는 얘기예요. 아빠 처음에는 아빠 설교할 줄 알고 굉장히 힘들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그렇게 설교를 하지 않아서 너무 좋았다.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말씀을 나눌 때에 질문과 토론을 통해서 이렇게 서로 디베이트를 하게 되니까 말씀을 더 깊이 있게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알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고, 특별히 궁금한 것을 아빠에게 질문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 제가 목사거든요. 이제까지 그렇게 안 했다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일 대일로 앉혀놓고 말씀을 그렇게 나누어 본 일이 없었어요. 거의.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주일학교 잘 데리고 다 놓으면 주일학교 목사님이 해줄 줄 알았습니다. 아니더라고요. 아니라고요. 그래서 그런 대화를 하다 보니까 무엇이 일어나요? 그거는 부모 자녀만 아니라 부부간에도 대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인격적 성숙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전달되어지고 어머니 마음이 전달되어지고 아이들 마음이 아빠 엄마에게 전달되어지고 서로가 그거를 알게 되면서 해결해가는 인격 성숙이 그 안에서 일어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선교적 성장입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전도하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하면서 전도하냐? 주일 절기 식탁은요, 철저하게 이웃을 초청하는 예배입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가정에 사람들을 오늘 토요일 저녁에 우리 집에 식사하러 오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특별히 주일날 절기 식탁 예배는 아주 만찬을 차리는 거예요. 아이들에게도 그렇게 좋고 다른 이웃에게도 그런 만찬을 차려가지고 그들을 초청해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거죠. 예가 있습니다. 한 그 목사님이 이 주일 절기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한 그 젊은 돌싱이, 남자예요. 돌싱이 가고 싶다는 거예요. 이거를 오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떻게 고민이 된 거예요. 돌싱이가 이게 이혼을 해가지고 지금 혼자 사는데 여기 오면 상처받지 않을까, 우리 이렇게 단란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 가정이 이렇게 잘 돼 있는데 상처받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오라 해보자. 그래서 오라고 초청을 했어요. 그날 같이 와서 식탁 예배를 드리고 가족들이 아름답게 찬양하고 말씀을 디베이트하면서 대화를 나누고 함께 맛있는 음식을 나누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 돌싱이 눈물을 흘리고 목사님, 제가 조금만 빨리 알았으면 우리 가정이 이렇게 안 됐을 건데요. 그러면서 그분이 다시 가정을 세우기로 결심을 했어요. 그냥 혼자서 살까 보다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그 가정예배에 한번 참석하고 나서 자기가 마음이 바뀌어진 거예요. 아, 가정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구나. 여러분 주변에 많이 이렇게 깨진 가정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가정예배를 세우고 그들을 초청하게 된다면 그 가정들이 도전을 받게 되고 또 그렇게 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렇게 해서 삼 퍼센트의 가정을 이 땅 가운데 성경적 가치관 위에 세워갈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기 있는 분들이 그래서 사명자입니다. 여러분 여기 잘 배우셔가지고 여러분들 가정이 먼저 그렇게 신앙의 면모가 이룰 뿐만 아니라 주변에 그 아름다운 것을 나누어주고 전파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예배는 일석삼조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배도 드리고 인격적 성숙도 일어나고 선교적 성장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선교적 성장에서 마지막 하나만 더 마무리 드릴게요. 이웃만 초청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 작년에 그 가족 다섯 명이 다 아프리카 우간다하고 케냐 선교 갔습니다. 하나님 주신 마음이 있어서 갔다 왔어요. 돈 엄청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거를 돈을 투자할 가치가 있었어요. 갔다 와서 너무 많은 것을 얻고 왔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자녀들과 함께 그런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해외로 선교지로 나가볼 계획도 새겨보시는 거예요. 작년에 우리는 일월 달부터 세웠습니다. 그래 팔월 달에 갔습니다. 일월 달부터 준비를 쭉 아이들 해오면서 그 안에서 일어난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땅에 대해서 아이들의 조사시켜서 역사를, 아프리카 역사를 공부하게 만들고, 그 다음 그 프레젠테이션에서 모이는 조원들에게 다 발표하게 만들고, 그런 작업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족이 함께 선교에 포커스를, 포커스를 맞추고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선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웃 전도도 있지만 땅끝까지 이르는 선교도 어디서 일어나요? 가정 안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일석삼조입니다. 그 밑에 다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였습니까? 오늘 제목이 뭐죠? 그죠? 일 주차 강의 제목이 왜 쉐마 가정예배인가? 자, 그러면 강의를 들었습니다. 왜인지 답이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제가 강의를 잘못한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 제일 마지막 페이지에 가보면 요 그 첫 번째 토론 주제하고 일, 이가 나와 있습니다. 일, 이가 나와 있는데 요거 지금 조장님 인도하셔가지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셔서 오늘 시간이 한 질문당 십 분씩에서 이십 분 드릴 테니까 오십 분까지 조원들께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오십 분에는 조별 발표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발표한 내용이 있거든요. 토론한 내용을 발표하는 겁니다. 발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보세요. 아, 그건 그까지만 하겠습니다. 일단 토론하시고 오십 분까지 토론하시고 십 분간은 조별 발표하고 마지막 제가 마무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조장님 인도하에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